또 한국직업방송에 굉장한 소식이 있습니다.
아주 핫소식입니다.
네, 맞습니다.
예.
바로 어제요. 따끈따끈한 소식인데요.
음.
지금 올해 케이블티비 방송 대상에서 우리 한국직업방송이 피피 채널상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모두 박수!
이거는 박수를 해야 돼요. 아유, 우리 차쌤도 물개 박수를 쳐주시는데 이거 사실 대단한 거 아니에요. 일 년도 아니고 무려 이
이
이 년
년이에요. 이
년 연속.
연속.
년.
맞습니다.
네,
이거 굉장히
그러니까 이거 엄청난
맞습니다.
중요한 겁니다. 이게 왜냐면은 제가 이제 첫 번째 직장이
거예요. 네.
음.
네.
제가 이제 홈쇼핑 회사였잖아요.
예.
어.
저는 이제 피피 채널 쪽 이제 영업 담당을 했거든요.
아.
그래서 이 KCTA가 뭐 하는 곳인지 알고 있는데 여기에서 상 받는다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
어.
잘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아시는 분들은 다 아세요.
어.
따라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거 매년 약간 뭐랄까요?
어허.
정말 큰 기획이 아니면 받기 어려운 상인데 이 년
네.
그렇죠.
연속으로 받는다는 건 이게 나중에 또 크게 또 대상이 또 열리고 한다니까 벌써부터 저도 기대가 많이 됩니다.
음. 네.
그러니까요. 사실 많은 분들이 이런 식으로 직업방송을 통해서 많은 정보를 얻고 취업 그 내용을 많이 얻잖아요.
음. 맞아요. 음.
한국산업인력공단하고 연합뉴스티비가 운영을 하는 이 한국직업방송은 대기업뿐 아니라 중소, 중견기업의 정보, 채용 전형, 준비 방법 등을 이렇게 폭넓게 전하고 있습니다.
음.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 년 연속이나 이런 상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예.
네, 심지어 이제 작년에 받았던 상은요, 이제 시니어 인턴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오십 대 방송인들이 스타트업 기업에 인턴으로 이제 취직을 하는 내용이었어요.
음.
이게 바로 피비 작품상 예능 대상을 받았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장이 가장 큰 채널이다라는 취지에서 저희가 또 케이블 티비 방송 대상에서 피피 채널상을 어, 수상을 한 겁니다. 저희가 또 영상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 어떤 영상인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바로 한번 살펴볼게요.
어, 이게 어제 그 상을 받는 그 장면이네요.
어머나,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난 규모의 상인 것 같아요.
네. 이게 매년 이어지는 상인데 어, 이천이십 케이블티비 방송대상 이렇게 나오고 있고 직업방송에 대해서 소개가 되고 있는 그런 영상이죠.
음. 음. 아, 지금 이거는 작년에 저희가 시니어 인턴으로 작품상 예능 대상을 받았던 장면인 것 같아요.
네, 어우, 참 이 장면을 딱 보니까 아, 정말 대단한 상이구나.
아, 네.
이게 그냥 해서 받을 수 있는 상이 아니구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음.
안 그래요, 차쌤?
맞습니다. 왜냐하면
네.
네.
우리나라의 그 프로그램 provider 채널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네.
음.
수백 개의 채널들 가운데 이렇게 피피 채널의 어떤 교류 컨텐츠로서의 활성화를 도모했다는 점도 그렇고 제 주변의 구직자분들도 즐겁게 시청을 하는 채널, 그중에서도 이런 컨텐츠들이 자체 컨텐츠가 이렇게 다양하게 육성이 되니까 현재보다 미래가 더 기대가 되는 그런 한국직업방송의 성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어제 그렇죠.
네, 솔직히 이게 성장이 가장 큰 채널로 뽑혔다는 데에 우리 또 투데이잡스 시즌투가 큰 역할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요.
맞다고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유, 그렇죠. 아유, 맞죠.
<laughs>
어제 또 이렇게 상 받을 때 저희에게 또 친숙한 얼굴, 우리 사장님 얼굴 이렇게 딱 보니까 참 신기하기도 하고 자랑스럽습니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아무튼 투데이잡스 시즌 투도 앞으로 계속해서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네.